이곳은 속리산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지기도 했고 칼국수가 생각나서 칼국수를 먹을 겸 속리산이 바람 쐬러 오기가 참 좋거든요. 그래서 속리산 한번 둘러보려고 합니다. 사실 뭐 살면서 속리산은 정말 많이 오긴 했는데 영상에 담은 적이 없기 때문에 오늘은 영상에 좀 담아보려 합니다. 터미널에서 내려서 걸어가다 보면은 공원 같은 것도 잘 형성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눈이 왔을 때 좀 올까 했는데 눈이 아니라 오늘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조금 생각해둔 곳이 있는데 거기는 아마 못 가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일단 가는 데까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관광지다 보니까 오전 중에는 굉장히 조용해요. 사실 주말이 아니고서야 오전이 아니라 오후 시간대도 아마 조용할 것 같긴 한데 오히려 그래서 바람 쐬러 오기 좋기, 좋지 않나 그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점심을 먹으러 가야 되는데 열렸을지 모르겠어요. 뭐 특별히 닫을 이유도 없으시긴 할 것 같은데 오랜만에 가는 곳이라. 지금 지나온 공원은 오리숲길이라는 공원입니다. 이유가 여기 적혀있지 않을까? 뭐 그렇다고 합니다. 되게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산책하기 너무 좋게. 주변에 식당과 커피숍도 많아가지고 밥 먹고 커피 마시고 산책하기 너무 좋지 않나. 꼭 여기가 아니더라도 이 주변으로는 산책할 곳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도로가 옆쪽으로는 대부분 큰 식당들이 많긴 한데 대부분 비슷합니다. 뭐 메뉴는 거의 약간 저번에 문경 갔을 때 비슷하게 약간 그런 느낌이죠. 아무래도 관광지다 보니까 대부분 비빔밥이나 나물류들 주로 그런 걸 많이 팝니다. 전 종류나 해장국도 보이네요. 버섯 요리, 그쵸, 버섯 요리도 많고. 제가 갈 곳은 속리산 칼국수라는 곳인데 원래는 그냥 간판이 손칼국수라고 돼 있던 것 같은데 가게 이름이 바뀌었나 봐요. 가게 이름 바뀌긴 했는데 뭐 다 똑같고, 이곳은 이제 조금 안쪽에 있어요. 저기 보이는 속리산 호텔, 속리산 호텔 맞은편으로 건너오시면 됩니다.
손칼국수, 속리산 칼국수로 이름이 바뀌었어요. 안에서 촬영을 하고 싶지만 저는 그런 촬영을 하지 않기 때문에 사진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이거 다 같이 가고 했잖아. 그러니까 경비가 아주 적어가지고 서류 필요한 거 아주 적어서 이거 이거는 자기네들이 준비한다. 이게 준비한 건가?
여전하네요. 진짜 맛있습니다. 밥을 먹었으니까 약간 소화를 시킬 겸 좀 걸으러 가야겠습니다. 위대한 한국인 백인 대상. 우와, 속리산 굉장한 곳입니다. 여기가 예전에 여기서 어? 여기가 아닌가? 저 밑인가? 가요제를 했던 곳이 여기였던 것 같은데. 아, 등산하고 내려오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이 최근에 지어진 체험학습관이라고는 하는데 사실 저번에 왔을 때도 보긴 했는데 뭘 하는 곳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저번에 왔을 때도 그냥 여기 주변만 둘러보다 갔는데. 오케이. 등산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네요. 저기 사진 찍는 분도 계시고. 법주사 세조키요 무료 입장. 예전에는 무료 입장이 아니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일단은 갈림길에서는 당연히 속리산 자연관찰, 당연히 이쪽 왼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예전에는 무료 입장이 아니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도 돈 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지금은 다 무료 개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카메라의 이 어색함을 극복한 줄 알았는데 아직은 극복하지 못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오면은 자연스럽게 카메라를 좀 숨기게 되더라고요. 어쩔 수 없는 게 혹시나 혹여나 제가 이렇게 찍는 모습이 다른 사람들 눈살을 찌푸릴 수가 있기 때문에 뭔가 이걸 기록하고 영상 남기는 것도 좋은데 다른 사람한테 피해 안 끼치는 선에서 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바로 입구 앞에 판매점이 있긴 한데 장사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어렸을 때는 다 열려 있던 것 같은데. 속리산 세조길. 이곳이 법주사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옛날에는 여기 밑에 물고기도 많아서 여기 막, 막 던지고 뭐 던지고 이랬는데, 어우 깜짝이야 씨. 어, 아직도 저기 동전이 있네. 옛날에도 여기 막 동전 던지고 막 그랬거든요. 아직도 던지나 보네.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법주사입니다. 어, 다 사진 찍고 계시네. 원래 저기부터 가야 되는데 이 저 안쪽이 이 동전 넣는 곳이거든요. 저 큰 항아리 같은 게. 최근에도 한번 왔었거든요. 그때 문득 느낀 게 여기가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그러니까 크기에 대한 걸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엄청 크더라고요. 부지가. 논산 갔을 때도 마찬가지지만 사실 저는 종교가 없습니다. 종교가 없어서 여-, 이런 데 와도 뭐 크게 느껴지는 건 없긴 한데 볼 때마다 대단하네 이런 건. 주말에 오면은 관광객도 진짜 많을 것 같아요. 이게 뭐더라? 사천왕 석등. 뭔가 제가 보면서 설명드리고 싶긴 한데 저도 아는 게 없는지라. 이게 뭐지 근데? 여기, 여기 방문한 사람들이 직접 작성한 거구나. 약간 생년월일이랑 소망을 적어서 걸어두나 봐요. 저 옆쪽에서 하는 건가 그게? 약간 혼자 오면은, 혼자 다니면 쓸쓸한 느낌이 좀 많이 드는데 여기는 그냥 뭔가 이상하게 편안하네요. 그냥 여기 올라가서 아마 저번에 기도하는 사람 있던 것 같은데 신발 벗고 올라갔던 것 같고. 아, 다 사서 하는 거네요. 이제 사서 적고 소원 빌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저기 단체로 오신 분들이 산타 모자 쓰고 사진 찍으시는데 귀엽고 부럽고.
여기 보이시죠? 여기 동전을 던지고 돈을 던지고 그런, 아, 저 가운데 넣는 건가? 가운데 넣게. 어우, 너무 차가워 이거. 너무 차갑다. 해볼까? 그냥 동전이 없는데 걸? 소치네. 예전에는 이걸 사용했나봐요. 신기하네. 아무튼 이렇게 법주사도 한번 오셔서 쭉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갑자기 사람들이 엄청 몰려와서 약간 도망치듯이 나왔습니다. 여기 템플스테이가 있나봐요. 어, 저번에 얘기 들었던 것 같기도 하고. 평일인데 예, 등산하시는 분들이 좀 있긴 있네. 되게 재밌네. 나무가 마치 막 돌 받치고 있는 것 같아. 전건 어떻게 자라고 있는 거야? 와, 이거 그냥 바위 아니야? 어떻게 자라고 있는 거지? 뭔가 요즘에 축축 처지는 느낌이 있었는데 와서 걸으니까 조금 힐링되는 느낌이 조금 있네요. 별 생각 없이 밥 먹고 걸어다니니까 힐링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포장된 길인데도 괜찮네요, 여기도. 이제 법주사에서 나오셔서 쭉 걸어서 나오시면은 이것도 최근에 만들어진 거거든요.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됐는데 법주사 성보 박물관. 전 이 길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안쪽 길도 되게 좋거든요. 근데 법주사에서 약간 조금 급하게 나온 경향이 있는데 오후에 비 소식이 있기 때문에 조금 빠릿빠릿하게 움직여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이 안쪽에는 아마 캠핑장일 거예요. 어, 맞네. 여기는 캠, 이제 속리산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캠핑장도 있습니다. 네, 저렇게 산해리 캠핑장이라고. 어렸을 때는 들어가 본 것 같은데 뭐 커서는 들어가 본 기억이 없네요. 여기 텐트가 쳐져 있네요. 저기 안쪽에 보면은 산해리 캠핑장. 오, 안쪽에 텐트가 많네. 약간 진짜 느긋하게 걸으면서 영상 찍고 싶은데 뒤에 다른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거의 지금 진짜 도망치듯이 빨리 걷고 있습니다. 어, 여기 여기도 맛있어요. 오신 분들 여기 오셔도 됩니다. 양간의 칼국수.
이렇게 나와서 조금만 앞으로 걸어오시면 이제 처음에 봤던 처음에 봤던 그 공원이 나옵니다. 어, 되게 꼬불꼬불하게 돼 있네. 속리산 오리숲길. 아까 처음에 봤던 곳으로 나오게 됩니다. 커피 한잔 하고 싶은데 어딜 가서 먹어야 되나? 제 속리산에서 안 가본 카페가 없는데 이 터미널 옆쪽에 바로 카페가 하나 있더라고요. 왜 지나다니면서 못 봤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거기서 차나 한잔 하고 이제 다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리산 끝.